저는 고려대학 물리학과, 시립대 물리학과, 건국대 물리학과, 세종대 전자정보통신공학과 총 네 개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제가 수능을 준비하면서 국어와 영어 같은 언어 과목의 성적이 많이 좋지 않아 저의 기대보다는 낮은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강점인 수학과 물리를 시험 보는 편입은 저에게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수학의 경우에는 유월까지 미적분과 다변수 파트, 그리고 선형대수를 오태훈 교수님의 기본 개념 과정인 키매스 일 점 영을 통해 학습하였습니다. 이후 칠월부터 시월까지 키매스 이 점 영과 삼 점 영 과정을 통해 고난이도 문제 유형을 익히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파이널 모의고사를 응시하여 정확한 나의 위치를 가늠하였고 틀린 문제를 통해 부족한 개념을 채워나갔습니다. 문제를 꼭 반복하여 풀어보고 싶습니다. 편입은 학교별로 편입시험을 출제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학교별로 나오는 유형을 파악하기 위해 희망대학의 기출문제를 반복하면서 풀어볼 것입니다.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관심 있는 분야의 교수님을 찾고 해당 학교에 진행되는 관련 연구와 논문을 찾아 학업계획서의 설득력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성한 학업계획서에 더 강점을 두고 확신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임국향 교수님 첨삭 특강을 이용하여 학업계획서를 완성하였습니다. 연고대 편입이라는 말에 중압감이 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공부를 시작하시게 되면 나름 할만하다고 생각이 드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에게 편입은 자신감이다. 편입에 성공한 경험은 앞으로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한계, 대학 편입으로 뛰어넘어 상승하다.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 화이팅!